아, 반갑습니다. 별튜브입니다. 오늘도 나온 슈퍼핫딜. 어머, 이건 사야돼! 시즌투 만월의 상자. 네. 장신구 상자 한 개 또는 토템 상자 오십 개 또는 토벌 출사 팔십 개. 저는 악세가 일단은 음, 현재 악세가 칠칠칠 반지나 팔찌, 목걸이는 비싸게 괜찮고, 또는 토템은 안 나왔으면 좋겠고, 진짜 이 전부가 그냥 싹 다 토벌 나오면 좋겠는데, 그냥 싹 다 토벌 나오면 좋겠는데 왠지 싹 다 토템만 나올 것 같아 좀 더러운 기분이 들긴 합니다. 예, 물론 사람마다 이제 원하는 게 다르니까 다 좋은 거긴 합니다만은. 오케이, 쓰리, 투, 원, 고! 오케이, 일단은 악세사를 괜찮습니다. 저 일단 만족합니다. 자, 첫 번째 악세, 제발 토템만 피하자. 제발. 오케이! 피했어. 자, 두 번째까지 피했고요. 자, 토템 필요 없어. 제발 피해주세요. 오케이! 악세 좋아. <laughs> 어, 제발. 제발 육십육 퍼센트 확률이다. 안 나올 확률이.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, 좋아. 와, 이십 마지막만 피하면 돼. 마지막만 피해주세요. 오케이! 아, 삼토벌 이악세 토템 다 피해버리기. <laughs> 카트 핸드! 아, 이렇게 해서 토벌거에 쌓였군요. 토벌거 무려 이십사만 사천구백. 자, 토벌거 쌓여버렸고, 목걸이로 가! 오케이! <laughs> 목걸이로! 반지 좋아. 이거 사십칠 강 되면은
늘 같은 자리에 묶여있던 날
좋아. 쓰리, 투, 원, 고!
감출 수도 없어.
마지막 통을 첫 개가 왔냐, 개새끼가. 아, 이건 띄워줬어. 아, 이건 띄워줄 것 같이 했잖아요! 흐름이 뜨는 흐름이었잖아요! 예? 방향! 아니, 이건 띄워줘. 아, 마지막에 이거를 날. 아니, 몇 개를 쳐박는 거야? 지금 여기 막 오백억 썼어. 씨. 이런 개쉐이들 진짜. 자, 이렇게 이 어머 이건 사야돼. 어, 씨투. 네, 오늘 슈퍼핫딜 만월 상자는 여기까지. 다들 이제 명절 마지막 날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부터도 일상으로 돌아가셔야 되니까 오늘은 푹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. Good night, adiós.